이제 데리는 야구르트 아줌마들이 한 23명 정도 되거든요. 그럼 이제 되면은 족저근막염 있는 사람 많고 무릎 아픈 사람이 많아. 우리가 맨날 이제 걷고 막 움직이고 아니 뭐 무거운 거 드니까 이제 여러 사람이 신게 된 거죠. 많이 걷죠. 많이 걷지. 아침에 한 5시간 정도 걸어요. 계속 걷는 게 아니고 그냥 계단도 다니고 올라가기도 하고 내려오기도 하고 많이 걷죠. 차로 하긴 하지만 그래도 다 이거 조금 움직이는 것만 차로 하는 거지 거의 다 집집으로 가는 건 다 발로 걸어가니까. 체중이 있는 사람들은 발이 내 체중을 다 싣고 다니기 때문에 그다음에 무거운 거 들으면 내가 만약에 50kg면은 무거운 거에 그 키로수까지 내 발이 지탱을 하는 거니까 발이 안 편하면 몸이 이제 무리가 오는 거지. 나는 족저근막염. 족저근막염이 있어가지고 뭐 이게 통증 클리닉 거기도 다니고 병원도 다녔죠. 정형외과 뭐 몇 군데 다녔지. 한의원도 다녔고. 많이, 많이 좋아졌어요. 많이 좋아지고 병원에 요즘은 안 다니지. 안 다니고 그냥 신발로 하고 저녁에 이제 집에 가면은 이제 가끔 좀 피곤하다 하면은 이제 족욕 조금 하고 그러고 이제 말아요. 왜냐하면 신발이 안 편하면 계속 무리가 오더라고, 몸이. 근데 이제 신발이 편하니까 그런 게 없어졌어.